아, 안녕하세요. 정말 오랜만에 인사드리는데요. 오늘은 아, 이번에 이게 이벤트성인지 아니면은 새로운 기능인지 모르겠는데 어, 복귀 유저나 초보 유저들을 위한 그런 콘텐츠가 하나 생겼어요. 그래서 소개시켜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됐는데, 뭐냐면은 로한 길라잡이라고 오른쪽 맨 하단에 있는 거거든요. 그걸 한번 클릭해 볼게요. 예, 클릭을 해보면 퀘스트, 사냥터, 던전, 피브이피, 레벨 달성, 고속 성장 이런 게 이렇게 내 목록이 있어요. 근데 퀘스트는 여기는 뭐 아래 뭐 별다른 게 뜨는 게 없지만, 사냥터 예전 같으면 M을 눌러야 이게 지도가 펴졌는데 이제 이런 기능이 또 생겼네요. 아, 이런 게 생겼고, 저도 어제 알아가지고 많은 정보는 얻지 못했는데, 중요한 건 이런 게 아니라 라콘 뭐 이런 게 아니라 여기 보면 레벨 성장이라고 있어요. 어, 빨간 점이 이렇게 있는데 거기 보면은 레벨 달성할 때마다 이런 템들을 줘요. 근데 기존에 만렙 찍은 사람들이 이거 다 가질 수 있겠죠? 근데 이거는 복귀 유저나 <clears throat> 초보 유저들을 위한 컨텐츠 같아요. 이런 템을 다 주거든요. 차크라도 주고 이런 것도 주고 유물도 주고 마지막에는 하, 이, 이그템도 막 주네요. 이게 이런 거 어, 새로 시작하시는 분이나 제 유튜브를 보고 다시 복귀하시는 분들 이런 거 참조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은 렙업하는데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고속성장이라고 있어요. 이거 퀘스트를 하면 퀘스트가 뜨거든요. 저 아까 한번 해봤는데 이걸 계속 하다 보면은 백 퍼센트 액션을 열 개를 주, 준대요. 퀘스트 다 깨면은. 그래가지고 저도 시작해 보려고요. 참 괜찮은 콘텐츠가 하나 나온 것 같긴 해요. 어, 복귀하는 분들 이거 믿고 한번 복귀해서 한번 열심히 렙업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또 간혹 가다가 제 댓글 보면은 어, 제 영상 보고서 복귀를 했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이러신 분들 되게 많으신데, 이거 보고서 차근차근히 성장하면은 금방금방 렙업을 할 것 같아요. 어, 그럼 저도 한번 해볼까요? 제가 아까 첫 번째 캐는 했는데 두 번째 캐가 또 생겼어요. 이동하면 바로 이동이 되거든요. 편해요, 되게. 어, 다크 브레이크 스무 마리 처치하라네. 음.
걔네가 나오는 대로 딱 데려다 줘요, 자동으로. 그래서 아, 옛날에 진짜 많이 잡았었는데 여기다가 세워놔서 자동 사냥 해놓고 계시면은 퀘스트 쉽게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복귀하는 분들이나 초보분들은 진짜 부담 없이 렙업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재미를 좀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재빨리 콘텐츠를 만든 거거든요. 어, 많이도 봐주시고 많이들 복귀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참고로 저는 온섭에 있거든요. 아, 온섭에는 아직 쟁은, 쟁도 없고 그렇게 유저들도 많지도 않아요. 뭐 속, 속된 말로 유령섭이라고 하더군요. <laughs> 많이 오셔서 온서버로 많이 오셔서 유령섭이라는 오명을 좀 벗어주셨으면 좋겠네요. 네, 어느덧 하니까 완료가 됐어요. 완료 누르면 에이, 진행 중이구나. 아, 죄송합니다. 아직 열세 마리밖에 안 잡았네. 아, 그리고 죄송한 말씀 하나 드리자면 제가 영상 편집하는 걸 진짜 못하거든요. 그래서 자막 같은 걸 아직 놓을 줄을 몰라요. 그래서 자막이 없을 수도 있으니까 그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아, 이게 어떻게 연습을 해도 아, 이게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더라고요. 아, 그래서 컴퓨터는 제법 했던 사람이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아, 이번 계기로 나는 진짜 컴맹이구나 라는 걸 새삼 느꼈어요. <laughs> 아, 이제 다 됐거든요. 다 되고 보, 보령, 어, 보상 수령이라고 있어요. 그 누른 보상 수령 누르면 보상 바로 해주죠. 이게 나왔죠? 뭐냐? 치, 저, 뭐, 계속 다음 것도 하고 다음 것도 하고 하면 어? 원탈도 주네요.
아무튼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 많이들 와주셔서 다시 한번 캐릭을 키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